사랑하는 초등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주일 예배 실시간 송출이 잘 되지 않아서 비대면 예배하는 친구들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영상이 끊기고 버퍼링이 계속 걸려서 많이 답답했죠? 얼른 송출 환경이 좋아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부터는 아무 문제 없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세요. 영상 송출 문제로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잘 못 들었을 텐데 이 영상을 통해 오늘 설교를 짧게 요약을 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만나 주셨습니다. 만나 주시는 이 이야기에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 특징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가족과 집을 떠나라. 고향과 가족 그리고 집은 우리 삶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잠잘 곳을 제공해주고 또 우리가 쉼과 안전을 얻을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은 갈대아 우르라는 도시였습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이 도시는 우상숭배가 많이 이루어졌던 큰 도시였다고 합니다. 죄로 가득한 곳이었죠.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에게 그러한 고향을 떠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정확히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려주시면 <laughs> 좋았을 텐데 하나님은 그냥 나와서 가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이야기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믿고 순종할 것을 요구하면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총 세 가지 약속해 주시는데요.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첫 번째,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크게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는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함께 오늘 본문 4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삼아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해 복을 얻게 되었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참된 복이신 예수님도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이런 믿음과 순종을 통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얻게 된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편하고 익숙한 곳에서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를 것을 요구하십니다. 분명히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힘을 얻을 수 있는 이유는 약속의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다른 이들에게도 나누어 줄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를 복의 통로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 들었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한 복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복을 다른 이들에게도 나눠줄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아쉽게도 우리가 예배 시간 때 이런 말씀을 나누지 못했지만 이렇게라도 짧게 오늘 말씀, 설교를 요약해서 나눠봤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 이번 한 주도 꽉 잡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일날 우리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우리 성경 읽기 프로젝트 시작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 함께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